방송인 함소원이 남편 진화와 관련한 의혹에 대해 행사에 간 것이라며 가족만큼은 가정만큼은 건드리지 말아달라고 호소했다. 함소원은 칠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우리 귀여운 남편이 연습생 시절 매니저와 함께 행사 간 것이 왜 이렇게 기사화되는 거냐면서 이같이 올렸다. 전날 유튜브 채널 연예 대통령이 진화는 함소원 남편 이름도 가짜? 진화 과거와 충격 정체라는 영상 한 편이 올라왔다. 유튜버 이진호는 영상을 통해 진화는 가명이라며 이천십삼 년 중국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당시 그는 취자바오라는 이름을 썼다고 주장했다. 아울러 진화가 이천십육 년 김범이라는 이름으로 오디션에 도전한 사실도 덧붙였다. 그는 또 국내에서 재벌 이 세로 소개됐지만 역시나 재벌은 아닌 것으로 드러났다고 말하기도 했다. 앞서 함소원은 이천십팔 년 오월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 남편 진화의 재벌설을 부인하면서도 남편이 가진 땅이 여의도 서른 배 정도다. 헬기로 관리한다고 말해 남다른 재력을 과시했다. 진화는 과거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직업에 대해 광저우에서 의류 공장을 운영 중이라며 중국 브랜드 회사나 타오바오 온라인 쇼핑몰에 의류를 공급하고 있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이진호는 제보자에 따르면 진화는 심천의 한 술집에서 노래 부르는 일을 했다며 함소원과 진화가 중국 심천에서 만났다고 주장했다. 최근 함소원은 방송 조작 의혹이 불거지면서 티비조선 아내의 맛에서 하차했다. 누리꾼들은 그의 시부모 별장이 에어비앤비 숙소였다는 의혹과 광저우의 호화 신혼집이 단기 렌트였다는 의혹, 시어머니 동생 대역설 등을 제기한 상태다. 이. 이십사 킬로그램 감량 하재숙 X 윤세아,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칼군무 여배우의 은밀한 취미생활, 샷. 배우 윤세아와 하재숙이 비티에스의 다이너마이트를 커버해 의외의 춤 실력을 공개했다. 이십삼 일 오후 하재숙은 개인 인스타그램에 이쯤 되면 고성대계 삼중생활, 촬영 짬짬이 참 잘 논다 라며 영상을 게재했다. 이날 하재숙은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오케이광자매 촬영 사이 배우 윤세아와 방송 댄스를 배우러 온 것으로 보인다. 칼군무가 인상적 느낌이 충만한 두 배우의 춤에 누리꾼들은 복댕이 어머이 바람 났네요. 춤바람 이라며 웃음 지었다. 한편 하재숙은 지난 이천십육 년 비연예인 이준행 씨와 결혼했다. 최근 이십사 킬로그램을 감량했다고 밝혀 화제를 모았다.